엄청 커다란 모기 나의 발에 묻었어. 간지러웠어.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에 긁었어.
이십일 호 미션 취소. 미션 취소 사유 히든 미션 성공해서 이만 원 후원해줬더니만 감사하다는 말 하나 없음.
간지러웠어. 그래서 참았어. 간지러웠어. 와, 존나. 와, 방금 이 코스 지렸다, 지렸어. 와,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헐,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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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쟤네는 일 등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와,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야, 뭐, 야, 이 개소리 뭐야? 어, 개소리 뭐야? 와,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어? 나 저런 소리 낸 적이 없는데? 어, 진짜로. 아니, 목소리, 뭘 그 소리가 내 목소리 크기하고 다르잖아. 와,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댕댕이가 일 등을 해? 뭘?
똑같다.
똑같다고? <laughs> 아, 똑같아요? 헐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아, 난 저런 소리 낸 적이 없는데. 강재준 씨. 저거는 솔직히 내가 봐도 똑같다. 인정한다. 어? 그 목요일은 야, 씨. 아. 대천 여행 갔을 때 대천 여행. <laughs> 박민수, 김상수, 유영혁, 한삼변, 이다 명주. 이 새끼들 얼굴 졸라 빨간 것 봐. 이게 중선에 중대도 다 왔었는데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중대 여기 있네. 아, 이런 거 보면 저, 존나 추억이야. 이거 십구 년도 정모네. 승례다, 승례. 준용이, 은학이, 종수, 정민이, 민수, 명주, 꺽꺽좌, 노원준, 은수, 중대. 이 새끼 표정이 왜 이러지? 노래하고 씨. 누가 존나 웃기네. 아니 표정이 씨. 아, 아 이거 쇼츠 올리고 싶다 씨 진짜. 아, 존나 웃기네 한삼변. 어? 와, 이번 거 허를 찔렀는데?
어?
아, 개새끼 뒤질래요? 아니 장난하나 지금. 다시. 아이씨, 쫄티 쫄티. 아이씨, 넌 뭐야? 승률 이십일 점 팔 퍼센트? 진짜 누가 봐도 투수. 진짜 누가 봐도 그냥 투수. 뭘 아닐 수도 있어야. 따라하는 거 보면 누가 봐도 투수. 아, 어? 이길 수 있네. 아사 막아줄게 막아줄게. 아, 퐁듀 존나 웃겨. 야, 빨리 막아. 그치 그치 그치. 예예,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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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?
아, 여기다 두라고. 어서오세요. 빨리 놔 여기 새끼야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지지? 어, 졌다. 아, 수고했어 봉주야. 야! 야! 야, 잠깐만, 애국자. 야, 제 넥슨을 응원하는, 이거 뭐라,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냐? 넥국자, 아이, 그런 거 말고, 아이, 뭐라 그래야 돼? 넥슨의 카트라이더 점유율을 올려주는 인원 중에 한 명이잖아. 백 개! <laughs> 야, 백 개를 이라!